안녕하세요. 유익하고 알찬 농업, 농촌 소식을 전하는 농정매거진 남수명 아나운서입니다. 삼월은 봄의 시작을 알리는 달이죠. 겨울잠에서 깨어난 자연이 생기를 되찾고 마른 가지에는 다시 새싹이 움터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자연의 시간에 맞춰 농부들의 마음이 가장 부산해지는 때이기도 한데요. 겨우내 꽁꽁 얼었던 땅을 갈고 비료를 뿌리고 또 씨앗을 심기 시작하는 등 본격적인 한 해 농사가 지금 시기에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 챙기랴 저것 챙기랴 바쁘디 바쁜 농업인을 위해 농정 매거진이 있습니다. 오늘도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농식품부와 농촌진흥청의 알짜 소식만 쏙쏙 모았습니다. 농정 매거진, 그럼 시작해볼까요? 밥심으로 산다. 밥이 보약이다. 우리 문화에는 유독 밥과 관련된 말이 많습니다. 사람을 만날 때도 밥은 먹었어? 식사는 하셨어요? 가 안부 인사일 정도니 한국인에게 밥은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입니다. 이렇듯 밥, 쌀이 중요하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지만 다양한 외국 음식과 패스트푸드들이 들어오면서 이 식생활이 급변하는 것도 외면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양곡 소비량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일 인당 연간 쌀 소비량은 평균 오십오 점 팔 킬로그램으로 약 삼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사 년 소비량의 절반에도 미치지 않는 수준인데요. 쌀 소비량은 점점 줄어들어 매년 역대 최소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국민 일 인당 육류 소비량이 쌀 소비량을 앞지르기 시작했다죠. 이렇게 변화하는 현실 속에서 쌀 농사를 지속 가능케 하려면 쌀 소비를 촉진하고 수입쌀을 관리하는 등 종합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고질적인 공급 과잉 문제를 해결하고 쌀값을 안정시키기 위해 올해 처음으로 시행하는 벼 재배면적 조정제도 그중 하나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벼 재배면적 조정제로 우리나라 농업의 지속 가능성과 경제성을 높여요. 그동안 쌀 산업은 생산보다 소비량 감소율이 커 공급 과잉이 반복되고 있으며 이러한 쌀 수급 불안정은 농가 소득 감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농식품부는 이천이십오 년 벼 재배면적 조정제를 시행합니다. 벼 재배면적 조정제는 쌀값 안정과 농가 소득 향상을 위해 지역별 배정된 감축 목표 면적을 지역 여건에 맞게 줄이는 제도입니다.
지자체 주관으로 농업인 참여를 통해 유형별 면적 감축을 추진합니다. 지자체는 농지 전용 친환경 인증, 전략작물, 경관작물, 타작물, 자율 감축으로 재배면적 감축을 성실히 이행해야 합니다. 지자체는 모니터링 시스템 현장 점검을 통해 재배면적 감축 이행 상황을 점검해야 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지자체는 감축 계획을 마련하고 농업인 참여를 통해 벼 재배면적 감축을 성실히 추진해야 합니다. 농식품부는 재배면적 감축이 우수한 지자체 등에 대해서는 공공비축미 배정 우대 및 포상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쌀 수급 불안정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농가 소득 안정, 고품질 쌀 생산 유도, 정부 재정 부담 감소 및 쌀 소비 감소 대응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쌀값 안정과 농가 소득 향상을 위해 필요한 벼 재배 면적 조정제. 지자체와 벼 재배 농업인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올해 처음으로 시행되는 벼 재배 면적 조정제는 예상 수요량과 시장 격리 물량 등을 고려해 팔만 헥타르 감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체 생산량에서 각 지역이 차지하는 비중을 고려해 감축 면적을 배분했다는데요. 벼 재배 면적 감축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 공급 과잉 문제를 해소하고 농가 소득도 안정될 뿐 아니라 고품질 쌀 생산 유도, 정부 재정 부담 감소, 쌀 소비 감소 대응 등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지자체와 농업인, 농업 관련 단체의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우리 쌀을 지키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국민 모두가 쌀을 많이 소비하는 것이겠죠. 그동안 정부에서는 쌀 소비 촉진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마련해 왔는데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청년층의 건강한 식생활 확산과 쌀 소비 문화 형성을 위해 시작한 천 원의 아침밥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천 원의 아침밥은 학생이 천 원을 부담하고 나머지 식비는 농식품부와 지자체, 대학이 부담해 아침밥을 제공하는 것인데요. 농식품부는 천 원의 아침밥에 참여하는 대학을 지난해보다 늘려 총 이백 개 대학을 선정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겨울방학 기간인 일월에서 이월부터 학생들에게 아침밥이 제공됐다는데요. 농식품부는 지난해부터 천 원의 아침밥 지원 단가를 일 인당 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인상하고 위법이나 부당한 사항을 신고하는 옴부즈맨을 도입하는 등 식단 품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학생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통계에 따르면 아침밥이 중요하다고 인식한 학생들이 이천이십삼 년 구십 점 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구십구 퍼센트로 높아졌다는데요. 고물가 시대 청년들에게 양질의 아침 식사를 제공하는 천 원의 아침밥. 이런 노력들이 모여 미래에도 우리 쌀, 우리 농민을 지키는 토대가 되는 거 아닐까요?
환경을 지키는 일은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농업 분야에도 중요한 과제인데요. 심각한 기후위기의 원인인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 정부는 제일 차 국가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을 마련했죠. 온실가스 감축에서 농업 분야도 예외는 아닙니다. 온실가스라고 하면 대부분 자동차나 공장을 떠올리지만 농업에서도 온실가스가 발생합니다. 논에서 나오는 메탄가스, 화학비료에서 배출되는 아산화질소, 화석연료 사용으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 모두 농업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인데요. 농업 분야 온실가스 감축을 목표로 정부가 농업인의 저탄소 영농 실천을 지원하는 저탄소 농산물 인증제, 알고 계신가요? 저탄소 농산물 인증이란 생산 과정에서 저탄소 농업기술을 적용해 온실가스를 적게 배출한 농산물에 인증마크를 부여하는 농식품 국가인증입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저탄소 농산물에 대한 가치 소비 문화도 확산되는 추세인데요. 농업인은 경영비를 절감하고 소비자는 안전하고 지구를 지키는 먹거리를 선택하고 정부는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달성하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죠. 저탄소 농산물 인증이 가능한 품목은 현재 벼와 보리를 비롯한 식량작물 일곱 개, 수박, 무, 배추, 상추 등 채소 스물일곱 개, 사과, 배, 복숭아 등 과수 열다섯 개, 그 밖에 특용 약용작물 아홉 개, 임산물 일곱 개 등 총 예순다섯 개 품목입니다. 그럼 저탄소 농산물 인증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 친환경 또는 지에이피 인증을 먼저 취득해야 합니다. 유기농, 무농약, 지에이피 인증은 화학비료나 농약, 위해요소 등을 관리해서 안전하게 생산된 농산물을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이 중 하나를 인증받으시면 저탄소 농산물 인증 요건에 부합합니다. 둘째, 농산물의 온실가스 배출량이 인증 배출량 기준 미만이어야 합니다. 농산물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온실가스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농산물의 온실가스 배출량이 해당 품목의 평균 배출량보다 더 적어야 저탄소 농산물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저탄소 농업기술을 적용해서 농산물을 재배해야 합니다. 저탄소 농업기술이란 농산물 생산 과정 전반에 투입되는 비료, 작물보호제, 농자재, 에너지 등을 절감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영농 방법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 콩과 벼과 작목을 풋거름 작물로 재배한 뒤 이를 토양에 돌려보내 분해되도록 하면 토양 유기물 함량을 높여주며 화학비료를 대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화학비료 제조 과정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 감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 자연물 또는 폐기물 등의 부산물을 활용해 농자재를 생산하는 농법도 있는데요. 화학비료 사용량을 줄이고 화학비료 제조 과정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 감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겹 이상의 보온재료를 사용한 다겹 보온 커튼, 비닐하우스 내 보온 터널, 보온용 알루미늄 스크린 등 고효율 보온자재는 원예시설의 보온력을 높이는 기술인데요. 냉난방 에너지 사용량을 줄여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감축할 수 있죠. 이처럼 저탄소 농업기술은 비료 및 작물보호제 절감 기술, 농기계 에너지 절감 기술, 난방에너지 절감 기술, 탄소 포집, 저장, 이용 기술, 논메탄 저감 기술 분야로 구분해서 실천할 수 있는 기술이 모두 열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탄소 농산물 인증 신청 및 취득 절차를 알려드립니다. 먼저 인증기관인 한국농업기술진흥원에 인증 신청을 하고 지원사업에 선정되시면 온실가스 배출량 산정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이때 저희 컨설턴트가 직접 현장에 나가 보고서 작성을 지원해드립니다. 다음으로 심사와 심의 과정을 거쳐 적합 판정이 내려지면 인증서와 인증마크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인증은 이 년간 유효하고 이 년 후 갱신할 수 있습니다. 인증 이후에는 인증요건 지속 여부에 대한 점검 등 사후 관리가 이루어집니다. 또 이렇게 인증된 저탄소 농산물이 소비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정부가 유통사와 함께 소비 촉진을 위한 다양한 홍보를 지원합니다. 농업인이 함께 만드는 건강한 지구, 저탄소 영농 확산을 위해 정부가 지원합니다. 저탄소 농산물 인증에 많은 농업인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기후위기는 농촌 도시할 것 없이 우리 모두가 피부로 느끼고 있는 변화입니다. 매년 여름이면 이번엔 얼마나 더울까 걱정하고 겨울이면 또 얼마나 추울까를 걱정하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평생 농사지은 농부도 살면서 처음 겪어보는 자연재해에 어쩔 줄 몰라 하죠. 현실이 이렇다 보니 농민의 역할과 책임감도 갈수록 막중해지는데요. 농민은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생산자일 뿐 아니라 동시에 토양을 보존하고 물을 관리하며 생물 다양성을 보호하는 환경의 수호자이기 때문입니다. 저탄소 농산물 인증제뿐 아니라 축산업계에서도 동물복지 축산농장 인증제를 마련해 기후위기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동물복지 축산농장 인증제란 동물에게 불필요한 고통을 주지 않고 쾌적한 환경에서 본래의 습성대로 키우는 농장에 대해 국가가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생명 존중의 측면뿐 아니라 국내 축산업을 친환경적이고 지속가능한 산업으로 발전시키자는 의미에서 시작된 동물복지 축산농장 인증사업은 이천십이 년 산란계, 이천십삼 년 돼지, 이천십사 년 육계, 이천십오 년 한우 육우, 젖소, 염소, 이천십육 년 오리 등 현재 일곱 개 축종에 대해 인증하고 있습니다. 가축 사육은 물론이고 도축과 이동 과정까지 모든 과정에서 동물복지 기준을 충족해야 인증이 가능한데요. 이처럼 농장 동물의 복지를 향상시키는 것은 우리 인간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으로 돌아옵니다. 밀집된 공간에서의 사육은 전염병을 빠르게 확산시키고 항생제 같은 화학약품은 결국 고기를 먹는 우리의 건강에도 크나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건강한 동물로부터 생산되는 안전한 축산물, 그 혜택은 오롯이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아무리 열심히 농사를 지어도 때때로 허탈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자연재해를 입거나 시장 가격의 변동 때문에 남는 게 없거나 또 다른 이유로 생산량이 감소하는 등 농가 수입을 불안하게 하는 수많은 요인이 있죠. 농민들이 좀 더 마음 편하게 농사지을 길은 없을까요? 농업수입 안정보험은 수입이 일정 수준 이하로 감소했을 때 그 손실을 보전해주는 보험제도인데요. 농업인의 경제적인 불안을 완화하고 농업 경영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며 식량 안보 및 농촌 경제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폭풍우 치는 날 농민들의 우산이 되어줄 농업수입 안전보험. 그 내용 함께 보시죠.
농업인 여러분, 농업수입 안정보험을 아시나요? 자연재해로 인한 수확량 감소와 시장 가격 하락에 따른 농업인의 수입 손실을 보상해주는 농업수입 안정보험을 소개합니다.
총 열다섯 개 품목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콩, 마늘 등의 아홉 개 품목은 전국 모든 농가가 가입할 수 있고요. 벼, 복숭아 등 여섯 개 품목은 일부 주산지에서만 가입할 수 있어요. 사업지역에서 보험 대상 품목을 재배하고 농업 경영체 등록을 완료한 농업인이나 농업법인이 가입할 수 있다고요. 농업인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순보험료의 오십 퍼센트 내외로 보험료를 지원하고 지자체에서도 보험료 일부를 추가로 지원해요. 농업수입 안정보험에는 과거수입형, 기대수입형, 실수입형 세 가지 상품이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과 가입 문의는 지역농축협이나 농협손해보험 일육사사 구공공공 번호로 문의하시면 돼요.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후 남북 분단과 육이오 전쟁을 겪은 우리나라는 과거의 국제사회로부터 원조를 받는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불과 반세기 만에 도움을 받는 나라에서 도움을 주는 나라가 되는 기적을 일궈냈죠. 칠십오 년 전 전쟁으로 황폐화된 우리나라의 한 줄기 희망이 되었고, 그 도움을 바탕으로 선진국이 된 우리도 누군가에게 희망을 전해줄 책임이 있는데요. 농식품부가 이천이십구 년까지 공적개발 원조를 활용해 K농업을 오십 개국에 전파하고 우리 기업의 해외 진출 모델을 열 개 이상 발굴하기 위해 나선다는 소식입니다. 우선 쌀 식량 원조 지원 국가와 물량을 확대하고 지원 품목도 다양해진다는데요. 농식품부는 아프리카 동서부 중심의 K-라이스벨트 사업을 남부로 확대하고 쌀 전후방 산업, 농촌 생활 환경 개선, 교육 복지 향상 등을 통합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한 공적개발 원조 사업과 연계해 농기자재 등 전후방 산업에 있는 우리 기업이 해외에 진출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데요. 기업이 참여함으로써 사업성과 지속성을 확보하고 긴밀한 현지 네트워크와 풍부한 사업 경험을 보유한 국제기구와의 협업을 통해 리스크를 줄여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그동안 국제농업협력 사업은 부분적이거나 단발적으로 추진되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이번 계획은 제도 정비, 생산 기반 구축, 가공 및 유통 활성화, 참여 주체 역량 강화 등을 보다 종합적으로 지원하고 협력국의 농산업 성장과 함께 우리나라 농업 관련 기업의 해외 진출도 함께 지원하는 상생의 계획, 이렇게 K농업의 위상이 높아진다면 K농업의 영토가 한국을 넘어 세계로 확장되는 거 아닐까요? 풀꽃 한 포기도 자세히 보면 예쁘고 오래 보면 사랑스럽습니다. 농작물은 농부의 발걸음 소리를 듣고 자란다는 말처럼 농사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관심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데 이젠 과학기술이 농부의 손과 발, 눈을 대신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 중심에 디지털 표현체 영상 분석 기술이 있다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반짝반짝! 안녕하세요. 식물이 가지고 있는 보물들을 영상 분석을 통해서 연구하고 있는 농촌진흥청의 백정호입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디지털 표현체 분석 기술은 식물에서 보물찾기다? 네, 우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나 씨티를 촬영하고 의사의 진료를 받잖아요. 이처럼 영상을 통해서 건강 상태의 정보를 얻기 위한 건데요. 식물도 건강하고 아픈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런 것들은 사람이 아무 말도 안 하면 알 수 없는 것처럼 식물도 알기 어려운데요. 이럴 때 영상을 찍어서 여러 상황들을 분석하면 어떨까요? 디지털 표현체의 영상 분석은 영상을 찍어서 식물의 기능이 표현이 되는 것을 분석하는 기술을 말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알지 못했던 내용들을 더 많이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분석으로 우리는 식물이 잘 자라고 있는지, 어디가 아픈지, 물이나 영양분이 부족한지, 심지어는 수확량부터 병에 잘 견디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디지털 표현체 영상 분석 기술은 우리에게 보물의 가치를 알려주는 기술인데요. 실제 유럽과 미국 등 농업 선진국들은 이런 기술들을 오래전부터 이미 활용하고 있었어요. 한국은 이천이십일 년 농촌진흥청을 중심으로 디지털 농업 추진단을 출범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는데요. 정부와 연구소, 대학, 산업체 등과 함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술이 우리 농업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먼저 수많은 종자나 식물들을 분석하기 위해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데요. 이것들을 줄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과일이 맛이 있는지, 어느 식물이 우리 건강을 위해 좋은지 찾는 데도 도움을 주고 있어요. 실제 이러한 도움으로 새로운 품종을 만드는 디지털 육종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기술을 통해 생산되는 디지털 데이터는 인공지능 학습을 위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품종을 인식하거나 기능적으로 뛰어난 특징을 발견하기도 하죠. 그리고 수확량, 병저항성, 기능성 물질 등 예측에도 활용되고 있어서 재배부터 육종, 수확 후 관리까지 농업 전반에 걸쳐 우리들을 편리하게 위해서 활용되고 있어요. 앞으로 농업에서 디지털을 빼고는 상상할 수 없는 시대가 곧 올 거예요. 과학기술 발전으로 우리의 식량과 건강을 책임지는 분야가 바로 농업이거든요.
네, 디지털 육종은 최근 떠오르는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전통적으로 우리 선배님들이 품종을 만들 때 눈과 손으로 이렇게 많이 육종을 하고 계셨어요. 근데 지금은 과학기술이 발전해서 데이터로서 하는 육종들이 생겨나게 됐고요. 거기에 디지털 육종은 그러한 데이터들, 이게 좀 많거든요. 빅데이터들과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서 어떻게 교배를 해야지 좋은 품종을 만들까, 자동으로 만들까 하는 것들이 디지털 육종의 방향이에요. 거기 디지털 육종에 필요한 데이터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 데이터가 저희 표현체 영상 분석 기술을 이용해서 데이터들을 만들어가는 가장 기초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음, 어려운 점 너무 많죠. 디지털 표현체 분야는 식물, 생명공학, 컴퓨터, 재배생리, 환경, 기계공학 굉장히 많죠. 영상을 촬영하고 식물의 현상을 탐색하고 이를 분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전문 기술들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각 분야에 이해도가 높고 경험이 많은 연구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직 밝혀지지 않은 식물의 특징을 찾아야 하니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전문가도 필요하겠죠. 이런 다양한 분야의 전문 지식들을 융합해서 연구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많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많은 분야의 사람들이 디지털 표현체 기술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농업에서 보물을 찾는 일이 많아졌으면 합니다. 먼저 공부할 때 학생들은 궁금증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육종을 하거나 어떤 실험하거나 뭔가 식물을 관찰을 할 때 왜 그럴까? 그러면 그 왜 그럴까에 대한 내용을 찾아야 되는 건데요. 찾을 때 기술들이 이때 필요하거든요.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은 뭘까? 그다음에 내가 보지 못하는 것들이 과연 뭐가 있을까? 이런 기본적인 호기심을 가지는 게 가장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그런 호기심에 의해서 공부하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이 하는 연구들도 많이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요. 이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식품, 뭔가를 먹고 어떠한 건강한 영양소가 있는지 하는 사람들도 이 기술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의학, 의사들도 엑스레이나 씨티 얘기를 잠깐 꺼냈지만 실제 엑스레이, 씨티 분석하고 거기에 어떤 증상이 있는 것도 이 기술을 이용을 해요. 심지어는 수출입되는 소고기 같은 것들 검열할 때 필요하기도 하고요. 반도체에서 활용하는 기술, 무슨 반도체에 불량품이 있거나 찾는 기-, 것도 이런 기술들이 활용하고요. 지금은 우주농업에서도 이 기술을 이용해서 좀 더 빠르고 혁신적인 기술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한 번쯤 이러한 경험들이 다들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등산하다가 이 꽃은 무슨 꽃이지? 이거 먹는 나물인가? 이건 독버섯 아니야? 심지어는 가족들 저녁 식사 시간에 그거 몸에 좋은 거야 먹어! 라고 했을 때 어? 어디가 좋지? 라고 생각해 본 적 많이 있지 않나요? 디지털 표현체 영상 분석 기술은 식물의 형태와 색상이 가지는 특징을 분석해서 이러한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이뿐만 아니라 단백질 함량이 높은 콩, 당도가 높은 딸기, 흠집이 없는 사과나 배 등을 찾을 때도 도움이 되기도 하죠. 이렇게 특징을 찾는 기술을 가지고 재배 관리를 하거나 새로운 품종을 만든다면 농작물 생산 비용 절감부터 맞춤형 작물 생산이 가능해져 장기적으로 농산물 가격이 안정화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편리성과 수익성 증대를 통해 더 많은 젊은 청년들이 농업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길이 되겠죠. 음, 대표적인 거는 이제 벼 키다리병 걸렸을 때 조기 탐지를 해서 과연 그 벼에 병이 있는지 없는지 찾는 것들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콩, 콩의 단백질 성분이 높은 것들을 빠르게 찾는, 그 다음에 딸기의 모양, 그 다음에 딱딱한 경도, 식감 때문에 그런 연구도 필요하거든요. 그런 연구를 통해서 좋은 품종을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표현체 기술이 워낙 기초 기술 중에 하나라 가지고요. 표현체 그 데이터만으로도 뭐 스마트팜이랄지 아니면 육종 연구, 스피드 브리딩부터 굉장히 많은 농업 연구에 활용되기도 하고요. 여기에서 파생되는 분석 기술들을 가지고서 새로운 품종을 만들어 간다든지 아니면 품종 특성 조사를 해서 품종 등록하는 데 사용된다든지, 그러면 우리 식품에 관련된 영양 성분도 발견을 하는 기술 중에 하나거든요. 굉장히 많은 일들을 이 표현체 기술을 이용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농촌진흥청은 품종 개발 전 과정을 전면 디지털화로 전환하고 있는데요. 아직 많은 분들이 현장에서 기술을 활용하는 것을 어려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술의 개발도 필요하지만 이를 어떻게 업무에 적용할 수 있는지 교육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농업에 종사하는 기업, 농민, 그리고 연구하는 대학 등 많은 사람들이 손쉽고 편리하게 디지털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기술 개발과 활용 교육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더군다나 작년부터 저희가 가나, 세네갈, 에티오피아 십오 개 국가의 기술 이전을 진행을 했거든요. 우리가 만든 표현체 영상 분석 기술들을 활용해서 올해도 해외에 확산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볼까 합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디지털 표현체 분석 기술은 식물에서 보물찾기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식물에 굉장히 많은 좋은 것들이 안에 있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사람들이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육종이나 재배를 통해서 맛 좋은 과일, 몸에 건강한 식물들을 만들기를 원하는 거고요. 근데 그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찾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필요한 기술이 바로 이 디지털 표현체 영상 분석 기술입니다. 우리의 밥상과 건강을 책임지는 농업에서 첨단 기술을 활용하는 디지털 표현체입니다. 우리나라 농업의 디지털화를 위해 많은 연구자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디지털 육종, 스마트팜, 에이아이 농업 등 신품종 개발 효율성을 높여서 국내 종자 산업 혁신을 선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봄의 기운이 느껴지는 삼월, 긴 겨울을 견뎌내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봄처럼 우리 농촌과 농업인에게도 새로운 희망과 기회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농작업 하시길 기원합니다. 우리의 식탁을 늘 풍성하게 채우는 농업인의 노력과 헌신을 잊지 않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